알렉스트라자님은 우리에게 원시술사로부터 생명의 웅덩이를 보호하라 지시하셨소. 놈들이 너무 깊이 침투한 건 아니게. 아래 안전을 확보하고 성지를 위협하는 건 모두 제거하시오.
지원군을 불러라!
네가 우리 대의의 정당함을 이해했더라면 멜리두르사님을 방해할 수는 없을 거다. 멜리두르사님, 전 실패했습니다.
이 알들이 자연에서 자라도록 내 동지들은 목숨을 바쳐 희생했다. 방해하지 마라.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미안하구나, 아이들아. 하지만 너희 힘이 필요하다. 안 돼. 순수한 새끼용들인데 진실을 가르쳐줄 거다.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얼음에 삼켜져라.
대상이 없습니다.
비참한 최후로군.
수고 많았소, 용사여. 하부 웅덩이는 확보됐으니 이제 상부를 지원해 주시오. 노출된 생명의 웅덩이가 중대한 위기에 처했소. 강력한 원시술사가 부화장을 모조리 불태우려 하오. 웅덩이를 정리해야 적을 칠 수 있어. 나는 계속 상공에서 이 공격을 주도하는 용을 견제하리다.
서둘러 알을 챙겨라. 최대한 많이 확보해야 한다.
훌륭하오. 첫 웅덩이를 확보했군. 다른 웅덩이들 차례요. 계속 놈들을 소탕하시오. 원시술사들이 이 성지를 더럽히지 못하게 해야 하오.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곧 하수인들의 우두머리가 보이겠군. 서두르시오, 용사여. 마지막 웅덩이까지 안전해졌군. 원시술사 우두머리가 모습을 드러냈소. 지원군을 소환하기 전에 처치하시오.
내 직접 너희를 불태워 동료들의 희생을 기리겠다. 정령의 힘으로 터져버려라. 불길이 나의 이렇게 빨리 사그라질 수...
대상이 없습니다.
추악한 괴물아, 내가 생명의 웅덩이를 지키게... 아, 안 돼.
너희 거짓된 여왕은 우릴 막지 못한다. 진실은 우리 편이다. 에카트, 저 흉물들을 타올라라.
기꺼이 상대해주마. <laughs>
불타 없어져라.
하나보단 둘이 낫겠지. 나를 도와라, 카이라카. 저 멀리 날아가 버려라.
내 분노를 느껴라. 타올라라.
날아가 이대로 끝이.
불타라, 한심한 놈들. 안 돼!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길이 잠든 길이다. 어.
고맙소 용사여. 이걸로 생명의 웅덩이는 안전해졌지만 그렇다고 원시술사의 위협이 해소된 건 아니오. 또 허를 찔리지 않으려면 경계를 투철히 해야겠지.